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까지를 우리 같이 합독으로 보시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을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시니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극과 극의 사람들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같은 동료로 생각할 수 있지만, 같은 부류로 생각할 수 있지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극과 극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 바리새인들은 아주 극보수이고 사두개인은 극진보주의, 세속주의, 현세주의가 이 사두개인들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영을 믿지 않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어, 부활도 믿지 않습니다. 천사도 믿지 않는, 않는, 아, 아, 천사, 천사. 어쨌든 바리새인은 그렇습니다. 아주 세속주의자들입니다. 그런데 헤롯과 빌라도가 친구가 될 수가 없는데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친구가 되었던 것처럼 예수님을 반대하는 일에 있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와서 질문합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어떻게 바리새인이 서기관, 사두개인들하고 같이 있었지? 그들은 항상 사두개인들을 경시하고 또 사두개인들은 바리새인들을 너무 보수주의, 네? 이런 이런 시선으로 바리새인들을 바라보고 있는 사두개인들이 어떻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했을까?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그들이 와서 예수님께 질문한 질문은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달라고 하는 요구입니다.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왔다고 하니까 그러면 하늘로부터 온 증거, 표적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믿겠습니다. 뭐 그런 의, 의도도 있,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하늘로부터 온 표적을 보여달라고 예수님께 요구했을 때 예수님의 대답은 좀 의아한 대답을 하십니다. 이 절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이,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곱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라고 했어요. 아니, 그들이 예수님께 시대의 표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하늘에서 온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한 건데 예수님은 어찌하여 너희는 시대의 표적을 분별하지 못하느냐라고 그렇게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주제는 표적입니다. 표적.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선생님이여 혹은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달라라고 했을 때 그 표적, 이 표적, 세메이온이라고 하는 말을 번역한 말인데 그 표시 혹은 징조, 흔적, 아, 이런 것들이 세메이온인데 그것을 표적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사람은 어떤 일을 믿을 때나 어떤 말을 믿을 때는 믿을 수 있는 증거가 있어야 믿습니다. 그렇죠? 아니, 증거가 없는데 내가 누구의 말을 믿는다. 표적이 없는데 내가 무엇을 믿는다. 이건 그렇게 믿는 사람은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뭔가를 이렇게 제시하고 그렇게 해서 자기를 믿게 하든지 무슨 일을 증거를 가지고 믿게 하든지 증거가 있어야 하고 표적이 있어야 사람들은 무엇을 믿든지 또 사람의 말을 믿든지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하늘로부터 온 표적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요한복음 오 장 삼십육 절인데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나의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것이요. 또 삼십칠 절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거하셨느니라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나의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표적으로 너희가 인정을 해야 하는데 그것을 보고서도 너희가 나에게 와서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이 당신을 세상에 보내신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니 이 표적이 표적이 있는데도 이 표적을 믿지 않고 다른 표적을 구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에 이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표적이 여러분들에게 보여지기를 원하십니까? 빌립이 예수님께 아버지를 우리에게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족하겠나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하여 어떤 표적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까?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가장 그중에 큰 것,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표적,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증거, 사인, 아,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확실하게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증거를 보여주시면, 표적을 보여주시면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내 일생 동안 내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증거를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신 것 맞는가 의심스러울 때가 있고, 어느 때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은데 어느 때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어떤 심적인 그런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십 년 전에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 나를 사랑한 증거, 표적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그 표적이 확실하게 내가 보았다고 하면 십 년 전에 보았던 그 표적으로 내가 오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가 아닌가에 대하여 의심을 물리칠 수가 있을 텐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표적이 나에게 없으므로 어느 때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 같고 어느 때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은 갈등 속에 우리가 힘들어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확증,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증거, 표적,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이다. 늘 자주 이 부분에 말씀을 드립니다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사랑의 표적, 증거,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증거, 표적, 그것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십자가, 십자가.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 도저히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의심할 수밖에 없는 절망적 상황을 만나고 구하여도 응답이 없고 해결되어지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은 계속되고 절망적인 상황은 계속되어지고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면 어떻게 이렇게 나에게 이런 고난이, 이런 어려움이, 이런 절망적인 상황이 계속되어질 수 있을까? 그렇게 하면 마귀는 틀림없이 우리에게 와서 하나님 너를 사랑하시지 사랑하지 않는 증거야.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면 하나님이 네 기도 들으실 것 아니냐? 하나님이 네 문제 해결해 주실 것이 아니냐? 기도를 해도 기도의 응답이 없고 구하여도 얻지 못한 것은 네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한 것 때문이야 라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럴 때, 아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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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지 않은 것이 맞아. 이렇게 화답하지 마시고 사단아 뒤로 물러가라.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신 확증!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신 증거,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신 표적, 이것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증거하고, 그리고 악한 생각, 마귀가 가져다주는 의심, 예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라는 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른 것으로 표적을 구해요. 아니 그거 말고요. 아 그건 믿어요. 그건 믿는데요. 그거 말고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증거, 다른 것으로 나에게 증거를 주세요. 표적을 보여주세요. 십자가를 믿지 아니한 사람들은 다른 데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표적을 구하는 거예요. 마귀가 박수를 친 일이에요. 천 번을 같은 질문 속에서 천 번을 확실하게 대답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증거는 십자가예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한 증거도 십자가라고요. 다른 데서 표적을 구하지 마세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하늘에서부터 온 표적을 구하는 그들에게 시대를, 시대를, 시대의 표적을 분별할 수 없느냐라고 하는 다소 엉뚱한 것 같은 대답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질문한 질문에 정확한 대답은 바로 사 절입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느니라 하고 있어요.
내가 하늘에서 온 표적은 요나의 표적이다. 요나의 표적이 뭡니까? 그가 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삼 일 동안 있었던 것이 예수님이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동안 무덤에 묻히신 것과 동일하고, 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삼 일 동안 있었다면 썩든지 죽든지 숨이 막혀서 백 번, 천 번, 만 번 생각해봐도 요나는 살지 못한다라고 요나를 아는 사람들이나 그 상황에서 같은 풍랑을 경험했던 사람들도 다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삼 일 만에 요나가 고기 뱃속에서 죽지 않고 토하여져서 니느웨로 갔다는 거예요. 이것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을 의미합니다. 요나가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그를 살리심으로 살아난 것처럼 너희가 하늘에서 온 표적을 너희가 나에게 구했, 구했, 구한 것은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것이 없다라고 했을 때 당시에 이 말을 제자들도 이해 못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십자가에 죽으신 이후에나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었지, 당시 상황으로서는 이 말씀을 누구도 이해를 못했던 거예요. 아무리 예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그들은 이해를 못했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 부활 사건을 보고 난 뒤에, 아, 예수님이 말씀하신 요나의 표적이 바로 이것을 두고 하는 말씀이구나 라고 그때 가서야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었던 거죠. 사랑하는 빌라델비아 가족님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우리를 죄와 그 형벌에서 구원하게 하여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말씀하신 말씀이 진리요 약속의 진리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이 사건으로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시고 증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조금 더 의심하면 안 돼요. 주님의 약속을 조금이라도 의심하면 안 돼요. 십자가와 부활만 예수를 믿을 수 있는 증거가, 증거가 아니라 주님 말씀하시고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면 그것도 증거 플러스 또 증거 플러스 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요 그가 말씀하신 모든 말씀과 약속은 백 퍼센트 진리라는 것을 믿을 수 있는 증거, 증거, 증거가 수백 수천 가지가 돼요.
그런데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그 진리를 따라 사는 삶을 사는 것까지가 믿는 믿음인데, 그것이 지식으로는 있지만은 그것이 믿음으로 들은 바 그것이 믿음으로 화합지 아니하여 순종하는 데까지 나아가지 못하는 이런 분들이 우리 빌라델비아 교회를 제외하고 남은 많은 교회, 교인들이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말씀, 조금 그들의 질문에는 좀 엉뚱한 대답과 같은 말씀입니다만은 그것이 삼 절, 시대의 표적을 분별할 수 없느냐라고 하는 이 말씀. 이 시대의 표적이라는 말이 카이로스란 말입니다. 이 카이로스란 말은 시각 혹은 시점, 사람이 결단해야 하는 중대한 상황, 이게 카이로스예요. 시대의 카이로스, 시대의 표적, 시대의 카이로스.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 문장 그대로를 생각하면 시대의 표적을 분별할 수 없느냐라고 하는 이 말씀만 하시고 다른 말씀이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어요. 다시 말하면 마지막 때의 시대를, 시대를, 시, 마지막 시대의 표적을 너희가 분별할 수 없느냐라고 말했다면, 아, 종말을 두고 하신 말씀이구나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앞뒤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이해되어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닌 말씀처럼 말씀하신 거예요. 시대의 표적, 어느 시대를 두고 말씀하신 말씀인가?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으로 오시는 그 시대를 두고 말씀하신 말씀인가? 아니면 어느 시대를 두고 주님이 시대의 표적을 분별할 수 없느냐라고 말씀하셨을까? 주님이 장차 공중 강림하실 때를 두고 시대의 표적을 분별할 수 없느냐라고 말씀하셨을까? 이 한 구절을 가지고 정확하게 어느 때를 두고 말씀하신 말씀인지를 우리가 쉽게 깨달을 수가 없어요. 성경은 여기만 그런 말씀이 있는 게 아니고요. 그 한 구절이 어느 말씀인지, 어느 시대를 향하여 말씀하신 말씀인지, 무엇을 두고 말씀하신 말씀인지 정확하게 깨달을 수가 없을 때가 많아요. 그러면 이 한 말씀, 시대의 표적을 분별할 수 없느냐라고 하는 이 말씀을 성경 전체를 놓고 이 말씀을 이해하려고 하면 이거는 틀림없이 마지막 시대예요. 마지막 시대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마지막 시대의 표적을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표적이란 카이로스란 말이고, 카이로스란 말은 순간, 시점, 중요한 일을 결정해야 하는 순간, 이게 카이로스예요. 카이로스를 또 어떤 성경에는 때를, 때로 번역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은혜 받을 만한 때, 이 때가 카이로스예요. 근데 오늘 본문은 표적을 카이로스로 번역을 했어요. 카이로스를 표적으로 번역을 했고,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는 은혜 받을 만한 때, 그 카이로스를 때라고 번역을 했어요. 우리가 때를 안다는 거 참 중요하잖아요. 농사가 농사, 농, 농부가 농사를 지을 때 파종 시기를 정확하게 알아서 파종을 해야죠. 파종 시기를 놓치면요, 정상적으로 곡식이 열리질 않아요. 정상적인 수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농부들은 무엇은 어느, 어느 시기에 심어야 하고 파종해야 하는지 달력에다 정확하게 체크를 해놓고, 그 날짜가 되면 그, 어, 종자에 따라서 씨를 뿌리고 씨를 뿌리게 되어집니다. 때를 안다는 것이 중요해요. 때를 모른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준비하는 일을 게을리 소홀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한 때, 가장 중요한 때는 내일 주님이 오신다고 하면 내일 주님이 오신 날이 중요한 때가 아니고 바로 지금이에요. 지금. 누군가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다. 아주 참 좋은 말을 했어요. 아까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의 말씀대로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다. 지금이 중요하다고요. 지금. 지금이 없으면 내일도 없어요.
우리는 생각하기를 주님이 오신 날, 예를 들어서 내일 주님이 오신다고 하면 내일이 중요한 날일 것 같죠? 아니요. 내일이 중요한 날이 아니고 오늘이 중요해요. 오늘이 은혜 받을 시간인데 은혜를 놓쳐버렸다. 구원의 날인데 내가 구원의 날을 놓쳐버렸다. 그리고 주 오심을 내가 맞이했다. 이건, 이건, 이건 뭐 여지없이 실패의 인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하루를 주님 앞에서 어떻게 사냐가 너무 중요해요. 지금이 없으면 내일도 없는 거예요. 사단이 많은 사람들을 미혹해서 넘어지게 하고 실패하게 하는 고도의 전술은, 그래, 네가 생각하는 것, 그거 정말 중요한 거야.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해. 그렇지만 오늘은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으니까 그거 내일 하면 안 돼? 지금 내가 당장 해결할 일이 산더미 같이 쌓였는데 지금은 그것을 하고 그것은 내일 하는 것이 어때? 하고 속삭여서 열의 아홉이 그래 맞아. 지금 내가 이 상황에서 내가 그것을 생각할 때가 아니지. 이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그것은 나중에 생각할 일이야. 이렇게 해서 그 시간에 결정해서 그 시간에 은혜의 날이 되어지고 구원의 날이 되어지지 않은데 내일로 미뤄버린 거예요. 그럼 내일 가면 지금 내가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내일이면 한 절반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고, 그 다음 날로 가게 되면 또 거기서 또 중간 절반 정도, 그 사분의 일 정도 중요하게 생각해 버리는 거예요. 나중에는 그 중요한 것을 여기지 않는 거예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이 중요하고 중요하고 중요해요. 시대의 표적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표적이 뭐라고요? 카이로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그 카이로스가 무엇으로 번역됐어요? 때로 번역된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표적, 어떠한 때가 중요하냐고요? 지금, 지금. 오늘이에요. 오늘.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을 빼앗겨버리고 나중으로 미뤄서 나중에 그날에 그 거기 가게 되면 내가 이것을 중요하게 여겼던 것을 하나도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고 다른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는 그런 마귀의 속임을 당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너무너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들인데 지금이 중요한데 지금을 중요하게 여기지 아니하여 놓쳐버려서 나중에 후회하는, 제가 그렇게 되어서도 안 되고 여러분들 우리 빌라델비아 가족들이 그렇게 되어줘서는 절대로 안 되고 항상 지금을 중요하게, 지금 회개할 일이 있으면 지금 회개하고 결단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지금 결단하고 결정해야 하는 것이 있으면 지금 결정해서 지금 시간을 바꾸고 때를 바꾸어서 은혜를 사모하고 구원을 사모하여서 구원의 날로 은혜 받는 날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당분간 사 단계 방역 지침이 내려왔기 때문에 예배를 마치고 따로 음악을 틀어서 기도하는 시간을 생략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아시고 어, 좀 이상한 것처럼 생각될 수 있지만 상황이 그런지라 예배 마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어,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우리가 음악을 틀어서 따로 두지 않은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에 너희가 천기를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을 분별할 줄 모르느냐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로 묵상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시대의 표적 그리고 때, 시대의 표적을 알아서 아, 주님이 내일쯤 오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보다 은혜 받을 만한 때, 구원의 날, 이 순간 이 날이 우리에게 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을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게 해주셨사오니 주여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은혜 받는 때로 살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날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은혜를 받아야 할 때 은혜를 받지 못하고 구원을 받아야 할 때 구원을 놓쳐버리면 내일은 나에게 그런 기회조차도 없다는 사실을 알고 항상 지금 은혜를 구하고 지금 구원을 이루어서 언제라도 주님 오시면 우리가 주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빌라델비아 가족들 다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이 말씀으로 우리를 깨어나게 하셨는데도 주여 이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지 않고 기억되어짐이 없어서 또 우리는 전혀 이 말씀과 상관이 없이 남은 생애를 살까 심히 두렵습니다. 성령님, 긍휼을 구합니다. 자비를 구합니다. 은혜를 구합니다. 이 시간 실시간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빌라델비아 가족들까지 지금 은혜 받을 만한 이 지금 은혜를 구하게 하시고 구원의 날에 구원을 받는, 그래서 언제라도 주님 오시면 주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빌라델비아 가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